바누는 태권도에서 영감을 받아서 제작하는 의류 브랜드입니다. 태권도의 정신과 철학, 그리고 태권도복 고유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아서 바누 의류 디자인에 접목하고 있습니다. 태권도의 차분하지만 강인한 힘을 연상시키기 위해서 대체적으로 제품 디자인은 베이직하고요. 내구성이 좋은 원단들로 국내 생산하면서 봉제 퀄리티를 높였습니다. 태권도 하면 바로 연상할 수 있는 태권도 띠, 도복 깃, 그리고 도복의 실루엣 등을 포인트 요소로 제품 디자인에 녹이고 있습니다. 바누의 브랜드 컬러는 white and black, ivory and charcoal이며 제품 디자인이 전반적으로 무채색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태권도의 띠 색상은 노랑, 파랑, 빨강을 포인트 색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태권도복 넉넉한 도복 핏을 바누에 접목하여 활동성 좋은 실루엣을 연출한 제품들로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태권도의 유연함을 표현할 곡선 패턴, 태권도의 발차기를 표현하는 대각선 패턴을 즐겨 사용합니다. 태권도장을 운영하셨던 부모님 덕분에 5살 때부터 태권도를 시작하였고 태권도에 대한 애정이 남달랐습니다. 태권도는 세계적으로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우리나라의 소중한 문화유산으로 건강한 신체 단련과 함께 올바른 정신수양을 목표로 합니다. 태권도라는 종목이 더 많은 분들께도 사랑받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의식주에서 빠질 수 없는 의류에 접목하게 되었습니다. 첫 백화점 팝업에서 바누는 전량 품절을 한 이력이 있습니다. 현재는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 지원받아서 스포츠산업지원센터에 입주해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360 플레이에서 의류 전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울문화예술대학교와 협력하여 청계천 패션쇼를 성황리에 마쳤고 현재 한국체육대학교에서 스폰서로 참여했습니다. 바누의 최종 목표는 성인 태권도 활성화이기 때문에 많은 성인이 태권도를 즐겁게 체험해 보실 수 있는 기회의 장을 많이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태권도를 통해 나답게 살 수 있는 단단한 내면의 힘을 기르는 것, 단단한 내면의 힘을 바탕으로 자유롭고 용감하게 도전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바누가 꾸준히 용기를 북돋고 함께 나란히 나아갈 것입니다.